사이버대학은 2000년 3월 원격대학이란 호칭으로 시작했으며 다음 해인 2001년 3월 4년제 7개 대학 2년제 2개 대학이 설치 인가를 받아 최초로 9개의 사이버대학이 개교했다. 원격대학이라 함은 인터넷을 통해 강의를 듣고 학위를 딸 수 있는 대학이다. 학생들은 온라인 강의를 시청하고 과제를 제출하며 토론, 시험 등에 참여하여 학업을 수행한다. 원격대학의 종류로는 학점은행제, 방통대, 사이버대학이 있지만 방통대와 사이버대학은 고등교육법, 학점은행제는 평생교육법에 속한다. 앞서 원격대학으로는 방통대, 학점은행제, 사이버대학이 있다고 했다. 하지만 같은 원격대학이라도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은 학년제와 학점제의 구분이다. 학점은행제는 학점을 학위 취득 조건에 맞게 빠르게 채우면 학위가 나오지만 방통대와 사이버대학은 학년제이기 때문에 2년제면 2년, 4년제면 4년은 기본적으로 수료하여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온라인 과정이라고 해도 학위를 딸 수 있는 기간에서는 차이가 크다. 방통대 학비가 한 학기당 50만 원 수준이라고 알려져 있기에 4년제 학위를 딴다면 4년 동안 400만 원이 들 것이다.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1년 반이면 200만 원 안팎으로 4년제 학위를 딸 수 있다. 학기당 금액이 저렴하다고 해서 장땡은 아니란 소리다. 방통대가 이러니 그보다 등록금이 더 비싼 사이버대학 4년을 다니는 것은 선택에 맡기겠다. 일반 대학이랑은 다르게 학생을 뽑는다. 내신 수능은 반영하지 않고 간단한 적성평가나 학업계획서로 평가한다. 표면적으로 평가를 한다곤 하지만 대부분이 정원 미달이기 때문에 그냥 지원하면 뽑히는 수준이다. 혹시라도 본인이 탈락이 되었다면 자신을 한번 되돌아봐야 할 것이다. 원격 대학의 특성상 비대면으로 수업을 듣고 모든 것을 온라인으로 하기에 학업에 소홀해지기 쉽다. 따라서 사이버 대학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전담 튜터나 강제학습 프로그램, 인공지능 진도관리 등 다양한 학습 독려 프로그램이 운영되기도 한다. 또 각 사이버대학의 총학생회 연합을 중심으로 오프라인 활동을 활발히 하는 곳도 있다. 물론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생각보다 OT, 교수 특강, 종강 파티, 축제, MT, 졸업여행 등 오프라인 행사가 많아 학교에 가는 경우가 꽤 있다고 한다. 사이버대학이라고 하면 100% 온라인인 느낌이 강한데 오프라인으로 참여하는 경우도 있으니 본인이 내성적인 성향에 강하다면 안 맞을 수도 있어 학교에 대해 잘 알아보고 결정하길 바란다. 연예인들의 경우 바쁜 활동이나 인지도 등으로 장기 휴학, 제적, 자퇴 등 학업생활을 마무리 짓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소속사에서 학력 개선이나 업그레이드 등을 이유로 사이버대학에 입학시키는 경우가 많다. 그중 유명한 사이버대학은 글로벌 사이버대학이라는 곳인데 영국, 프랑스, 독일, 인도네시아, 베트남, 중남미 등의 전 대륙에서 입학 문의를 하고 있다. 그 이유는 방탄소년단 멤버 6명이 재학 중이거나 졸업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글로벌 사이버대학을 BTS 대학으로 부르기도 한다. 그 밖에도 다양한 사이버대학의 강다니엘, 엑소의 디오, 백현, 수호, 백지영, 팝핀현준, 이홍기, 로운 등 많은 아이돌이 졸업하고 재학 중이며 배우 장동건 또한 한국예술종합학교의 연극과를 중퇴하고 서울사이버대학 문화예술학부에 재학 중이라고 한다. 이처럼 온라인이라는 장점 때문에 많은 연예인들이 사이버대학을 선택하고 있다.
사이버대학 재학생도 병역 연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야구선수와 연예인처럼 특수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이용하기도 한다. 대표적인 예로 박석민, 김상수, 차우찬 등이 대구 사이버대학에서 공부를 하였다. 운동선수에서 감독이나 코치로 진출을 희망한다면 제도상 학사 학위가 필요하기 때문에 사이버대학을 통해 그 조건을 갖추는 경우도 있다. 사이버대학은 전부 사립대학이다. 방통대는 국립대학이며 처음엔 서울대학교의 부설로 설립되었다가 독립되었다. 등록금만 보더라도 그 차이가 느껴질 것이다. 사이버대학은 기본적으로 수업도 시험도 온라인이지만 방통대는 과목에 따라 수업 중 일부는 오프라인으로 수강하거나 시험도 출석하여 오프라인으로 본다. 따라서 학사관리에서 사이버대학보다 다소 엄격한 부분이 있기에 원격대학 치고 졸업이 어렵다는 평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원격대학이지만 사회에서는 방통대가 은근 저력이 더 강하다고 할 수 있다. 한국원격대학협의회가 운영하는 전국 사이버대학교 정보 사이트인 사이버대학 CU인포 사이트에 보면 21개의 사이버대학이 있다. 이 중 17개가 4년제 과정, 2개가 2년제 과정, 2개가 원격대학 형태의 평생교육시설이다. 원격대학 형태의 평생교육시설이라 함은 23년도 기준 아직 평생교육법상의 사이버대학에서 고등교육법상의 사이버대학으로 인가를 받지 못했단 뜻이며 이 두 개의 학교인 세계사이버대학과 영남사이버대학은 평생교육법에 속한다고 보면 된다. 사이버대학도 편입이 가능하다. 앞서 사이버대학은 방통대와 일반 대학과 같이 학년제이기 때문에 단기간 학위 취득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는데 이를 단축시킬 방법이 바로 편입이다. 기존에 다녔던 학교가 있거나 자퇴, 제적 상태 혹은 학점은행제로 보유학점이 있다면 그 학점을 인정받아 편입을 할 수 있다. 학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2학년은 35학점이 있으면 편입이 가능하고 3학년은 70학점 이상 있으면 들어갈 수 있다. 신입학에 비해 편입학은 정원이 적은 편이기에 인기 있는 학과라면 학점만 있다고 들어가긴 어려울 수 있다. 총 21개의 사이버대학에 130개가 넘는 학과가 있다. 따라서 학점은행제를 진행 중인데 진행하는 전공의 온라인 개설 강의가 적어 부분적으로 전공 학점을 채울 때 사이버대학의 시간제 수업을 듣기도 한다. 하지만 이때 각 사이버대학에서 채울 수 있는 학점은 12학점, 즉 4과목이기 때문에 5과목 이상을 들어야 한다면 2개의 사이버대학에서 나눠서 들어야 된다. 또 주의할 점은 사이버대학 시간제 수업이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채울 때 전공 필수, 교양 등의 학습 구분이 어떻게 되는지를 꼼꼼하게 확인해야 한다. 간혹 전공 필수 수업인 줄 알고 들었는데 일반 선택 학점이나 전공 선택 학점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다. 따라서 1600-0400에 전화해서 학습 구분 의뢰를 꼭 하길 바란다. 평균적인 비용은 100만원 중반대이다. 하지만 조금씩 등록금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이다. 아무래도 정원이 미달이 되는 경우가 많고 상대적으로 방통대나 학점은행제가 저렴한 편이기에 그렇다고 생각된다. 시간제 비용은 학점당 산정이 된다. 1학점당 5만원에서 8만원까지 가기에 과목당 3학점 수업이라면 15만원에서 24만원까지 가는 셈이다. 시간제 수업은 해당이 안 되지만 일반 입학생의 경우 사이버대학마다 장학금이 있어 성적 관리를 잘한다거나 장학금 해당 사항이 있다면 비용을 많이 줄일 수도 있다. 그러니 뭐가 됐든 열심히 하길 바란다.
사이버대학도 석사과정이 있다. 방탄소년단 7명의 멤버 중 6명이 사이버대학을 졸업하고 한양사이버대학 대학원에 진학했다. 가장 먼저 입학한 멤버 진의 경우 17년도에 입학하여 장기 휴학 상태이기에 일각에서는 입대 시기를 늦추기 위해 대학원에 진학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다.